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가 인류 문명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인간보다 수십억 배 빠르게 지식 정보를 습득하는 AI를 통해 황홀한 희망과 암울한 위협 사이에서 극도의 혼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미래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단 하나, 초지능, 초융합, 초연결로 상징되는 창의 융합 교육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야흐로 2026년 수학과학 창의 융합 교육 프로그램 매시언스가 유아교육기관을 찾아갑니다. 매시언스 수학과학 창의 융합 프로그램은 4차 산업혁명 시대 아이들이 반드시 성취해야 할 미래 핵심 역량인 비판적 사고, 의사소통 능력, 협업을 통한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창의융합 역량이 극대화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최초로 주장한 클라우스 슈밥 교수는 융합교육만이 인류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무이한 돌파구라고 말합니다. 매시언스는 3대 핵심 융합 역량인 인적융합, 사물융합, 학문융합을 강화하였습니다. 매시언스는 지식중심 교육을 뛰어넘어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을 통한 역동적인 경험이 아이들에게 최고의 교육이라고 단언하며 신나는 경험주의 교육으로 설계하였습니다. 매시언스는 놀이를 통해 스스로 생각하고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이른바 개정놀이 교육과정 철학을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그럼 매시언스 수학과 학창의 융합교육 진행 프로세스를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 자리 정돈과 집중을 위해 신나는 율동과 노래로 수업 준비를 합니다. 2단계, 호기심과 흥미가 생기도록 어드벤처 애니메이션을 시청합니다. 3단계, 미션 수행 방법과 조건에 대해 사이버 선생님의 설명을 듣습니다. 4단계, 토론과 협업을 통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며 미션을 진행합니다. 5단계, 교실에 있는 현장 선생님이 점수를 부여하고 평가합니다. 6단계, 미션 과정과 결과에 대해 개인별, 팀별로 발표를 합니다. 7단계, 사용한 교구를 정리하고 주변을 정리합니다. 8단계, 서로 격려하고 배려하고 용기를 주며 축하할 수 있도록 율동과 함께 격려송을 부르며 마무리합니다. 매시언스는 수학과 개별 수업과 융합 수업을 주차별로 최적화하여 흥미롭고 신나는 수업이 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매시언스는 독보적인 창의 융합교육 프로그램으로 첫째, 최적의 교사 코칭센터를 운영합니다. 둘째, 유아 최초 융합교육이라는 미래를 담아 아이의 핵심 역량을 강화합니다. 셋째, 신나고 재미있고 독보적인 멀티미디어 교육 솔루션을 지원합니다. 넷째, 나사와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라는 혁신의 아이콘이 교육기관을 빛냅니다. 다섯째, 대한민국 유일의 유아동 창의력 올림피아드 참가를 무상 지원합니다. 여섯째, 하버드대학교 하워드 가드너 교수의 다중지능 심층 검사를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매시언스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지식을 넘어 경험을 통해 아이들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수학과학 유아 창의 융합 교육의 답은 단 하나, 매시언스입니다.